지난 영상에서는 파라오가 보낸 사람들이 바타의 아내에게 이렇게 귀금속을 선물해서 이집트로 데려가죠. 그리고 왕비가 됩니다. 이제 왕비가 된 바타의 아내는 바타를 죽이기 위해서 사람을 보내서 그 삼나무를 자르게 하죠. 그리고 바타가 예언했던 대로 바타의 형인 아누비스에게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. 맥주에서 거품이 일고 또 와인에서 악취가 풍기는 그런 이상한 일이 생기죠. 자, 오늘은 십삼 페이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삼 페이지 첫 문장. 그리고 나서 그는 지팡이와 샌들을 챙겼다. 여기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단어는 샌들이란 뜻이고요. 보시면 뜻글자로 이렇게 두 개의 샌들 있죠. 이 문장에서 반 정도는 앞 페이지에 있어서 앞 페이지에 있는 부분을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문장으로 가면 마찬가지로 그는 옷과 전투를 위한 무기도 챙겼다. 자, 여기서 뒷부분에 있는 단어는 무기란 뜻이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단어는 전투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그는 일어나서 삼나무 계곡을 향해 원정을 떠났다. 그래서 여기서 가운데쯤에 있는 단어는 원정이라는 뜻의 단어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그는 동생의 집에 들어갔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그는 동생이 그의 침대에서 죽어서 누워있는 것을 발견했다. 여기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단어는 침대라는 의미의 단어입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그는 동생이 죽어있는 것을 보고 매우 슬펐다. 여기서 앞부분에 레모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거는 울다, 슬퍼하다 그런 의미의 동사고요. 그리고 그 바로 뒤에 이어서 나오는 엠제르, 이거는 무엇 할 때, 무엇 이후라는 전치사고요. 그 다음에 문장 마지막쯤에 있는 이 단어는 여전히, 뭐 역시 이런 의미의 단어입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문장으로 가면 그는 동생의 심장을 찾기 위해서 나갔다. 동생은 심장을 밖에다 두죠. 별주부전의 그 토끼처럼 자신의 심장을 삼나무 위에 이렇게 놔뒀는데 지금 그 나무가 잘려서 없어져 버렸습니다. 그래서 그걸 이제 찾기 위해서 형이 나갔다는 내용이고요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동생이 저녁에 눕는 삼나무 아래를 찾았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그는 삼 년 동안 찾았지만 찾지 못했다. 뭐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바타가 이 얘기도 했어요. 자신의 심장을 칠 년 동안 못 찾더라도 계속 찾아달라 그렇게 부탁을 했었습니다. 근데 여기서는 아직 삼 년 동안 계속 찾아다녔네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사 년이 되자 그는 이집트로 돌아가고 싶어졌다. 이 문장에서 앞부분에 있는 단어 쉐세프, 이거는 봤다라는 뜻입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문장으로 가면 그가 말했다. 나는 내일 가겠다. 동생이 칠 년 동안이라도 계속 찾아달라 그랬는데 겨우 삼 년 버티고 나서 그걸 못 참고 형이 돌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 문장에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단어는 내일이라는 뜻이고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그는 그의 마음속으로 말했다. 이렇게 결심을 한 거죠. 돌아가야지 하고. 그 다음 빨간색 문장, 이제 다음 날이 된 거고요. 그 다음 문장으로 가면 그러자 그는 삼나무 밑으로 갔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그는 하루 종일 그것을 찾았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그는 저녁에 돌아왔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그는 다시 시간을 들여 찾았다. 뭐 무슨 마음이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내일 돌아가야지 하고 결심을 했는데 여전히 계속 찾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이렇게 그는 한 송이 포도를 찾았습니다. 여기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단어는 포도라는 뜻이고요. 그리고 그것을 들고 돌아왔다. 그것은 동생의 심장이었다.
포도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그게 심장이었다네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 문장. 그는 차가운 물이 든 항아리를 가져왔다. 그 다음 문장. 그는 그것을 거기에 넣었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. 그는 평소처럼 앉았다. 그리고 나서 빨간색이죠. 시간을 나타내는 문장. 그리고 저녁이 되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십삼 페이지로 왔고요. 다음 시간에 십사 페이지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